그러면은 몇 분 남았냐? 한 십오 분 남았어요? 수업? 어, 십사 분 남았네? 딱 그러면 필요한 얘기만 하고 수업을 끝내도록 합시다. 어, 예, 이제 얘기할게요. 어, 앞에서 마찰 저항은 얘기했고, 뭔지 알죠, 이제? 그냥 배 표면에서 속도가 영이어야, 유체 속도가 영이어야 되니까 나오는 거예요. 경계층에서 에너지를 잃은 양이라고 보면 되고. 압력, 앞뒤 압력 차이를 이 말로 구질구질하게 쓸 수 없으니까 이제 얘는 뭐라고 쓰냐면은 점성 압력 저항이라고 씁니다. 아니, 압력 저항이라고 쓰면 되지 않나요? 라고 할 텐데 여러분들이 왜 그게 안 되는지 얘기를 할게요. 알죠? 그냥 순전히 압력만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어, 좀 모양새가 안 좋으니까 떠 있는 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배예요. 표, 물 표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정한 속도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 이제 위쪽은 공기로 터져 있긴 한데, 그래도 공기로 터져 있을 때 어, 얘가 유동이 와서 닿는 점 있죠, 여기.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아까? 정체점. 속도가 최대가 된다고 했잖아요. 아, 속도래. 압력이 최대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도 정체점 발생하죠. 포텐셜 유동이든 아니면은 점성 유동이든 간에 정체점은 발생은 해요. 유동 박리가 있지 않다면은. 근데 어지간히 배를 막 설계하지 않는 이상은 표면에서 유동 박리까지 발생하진 않거든요. 그 정도 하는 거는 이제 배를 설계를 정말 잘못한 거라서 대개는 선수 선미, 아, 여기가 선수지. 선수 선미의 정체점은 발생을 합니다. 정체점은 압력이 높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장에서 배웠던 동력학적 경계 조건 얘기를 해봅시다. 동력학적 경계 조건이 뭐였어요? 수면에서의 압력은 대기압이다. 맞죠? 어? 근데 여기가, 여기는 물이랑, 물 수면이랑 딱 만나는 데인데 얘가 압력이 대기압이라고요? 근데 압력 대기압이 아니잖아요. 요것도 들어가야 되잖아. 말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실제 배는 어떻게 돼요? 배가 일정한 속도로 가고 있을 때 앞에 수면이 올라오잖아요. 물을 밀고 가면서. 수면이 이런 꼴로 나오겠죠. 왜요?
우리가 로지 에타라고 썼나 그때? 로지 에타만큼이 정체점에서 로지 에타만큼 더한 여기가 에이티엠, 대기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위치는, 여기에서의 압력은 뭐냐? 피에이티엠은 정체점 압력 더하기 어, 빼기지. 정체점 압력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압력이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물기둥 높이만큼 빼주는 거죠. 물론 뭐 속도로 여기 완전 물이 정지하는 건 아니고 조금 뭐 속도는 있다거나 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정체점은 수면의 형성이 안 되고 저 밑에 형성이 돼요. 왜요? 수면은 대기압이어야 되잖아요, 압력이. 수면 압력은 대기압이, 대기압이어야 되는데 정체점은 압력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둘이 차이를 극복을 해주려면은 뭔가 물이 쌓여가지고 정체점 위로 이만큼 더 물기둥 높이가 쌓여서 여기가 대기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야 말이 되죠. 뭐 실제 물리 현상도 그렇게 발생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 가는 걸 자세히 보면은 선수 쪽이 이렇게 밀고 가면 물이 높게 올라오잖아요. 정체점이 생기니까 그 위로 물기둥 높이가 생겨서 수면에서의 대기압이 발생하는 그 동력학적 경계 조건을 만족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체점의 압력이 높다면은 그만큼 물기둥이 높게 나오겠죠. 수, 수면파가. 그거 당연하죠. 근데 수면파가 한 번 높게 생겼어요. 그럼 그 뒤에 어떻게 돼요? 점, 점성 없다고 하면 계속 생기겠죠, 뒤로. 맞아요? 생길 거잖아. 그 다음에 선미 쪽 보세요. 정체점. 또 있죠? 근데 정체점 압력이 점성 때문에 좀 낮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수면파는 생겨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수면이 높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선수에서 생기는 파랑 선미에서 생기는 파랑 둘이 더하면은 실제 수면파의 형상이 나오겠죠? 그러겠죠? 그 다음에 수면파가 진행하는 속도는 위상 속도인데 걔는 뭐랑 같아요? 배가 가는 속도랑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는 정해져 있어요? 주기는 정해져 있고 C에 대응되는 주기로 정해져 있고 A만 정체점 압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수면파도 발생을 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수면파는 뭐 때문에 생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배 표면 주위에 압력 때문에 생기네요. 근데 수면파는 뭐? 이상유체에 대한 거. 그래서 압력 차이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하나는 이상유체에서 다뤄야 되고요. 하나는 점성에서 다뤄요. 이상유체는 뭘로 발달을 해요? 수면파로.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조파저항. 그 다음에 점성으로 인한 거는 앞뒤 압력 차이였죠. 근데 그러니까 수면파랑 상관없이 물속에 잠궈, 담궈놓고 배를 끌어도 수면파 문제가 아니라 앞뒤에 점성으로 인한 에너지 손실로 인한 압력 차이. 그러니까 앞뒤 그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압력이라고 부르면 안 되겠구나. 왜요? 압력 저항은 조파 저항도 포함을 하거든요. 그래서 점성 압력 저항 이라고 둘을 나눠서 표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압력 저항이라고 한다면은 그건 이 둘을 포함을 한 얘기고요. 점성 압력 저항이라고 하면 얘만 포함을 하는 거죠. 그건 마찰 저항 얘기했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 이 그림 많이 그릴 건데요. 전체 저항이 있어요. 그 중에 일부는 조파 저항입니다. 조파 저항하고 나머지는 뭐라고 불러요? 조파가 아니면은 뭐라고 부르는 게 맞겠어요? 조파 저항은 근본적으로 이상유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점성의 문제다. 점성 저항. 근데 점성 저항이 일부는 일부는 마찰이고 일부는 점성 압력이라고 했죠. 거기에다가 조파 저항을 더한 거는 그냥 압력 문제. 그 다음에 마찰은 어, 뭐 어떤 방향이었어요? 전단 응력이니까 표면에 전당이란다. 전달. 표면에 수평인 방향. 표면에 평행하게 가해지는 거고, 표면에 평행한 방향을 우리가 무슨 방향이라고요? 접선이라고 하죠. 접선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 성분들을 적분을 한 게 길이 방향으로, 길이 방향 성분만 포함을 해서 적분을 한 게 마찰 저항이 되고요. 압력 저항은 표면의 수직으로 작용을 하겠죠. 압력이니까. 근데 그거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법선. 법선 방향. 우리 법선이란 말 어디서 배웠어요? 한번 썼잖아요. 조파 저항할 때, 운동학적 경계 조건 할 때 얘기했죠. 수면파의 수직인 방향 속도 성분을 우리가 법선 벡터라고 해가지고 gradient G로 구했잖아요. 같은 방향을 뜻해요. 표면의 수직인 방향. 그래서 표면에 수직으로 가해지는 압력들을 적분을 하면은 걔는 압력 저항인데 그 중에 대부분은 조파 저항인데 일부는 점성 압력 저항도 있다. 그러니까 점성이 아예 없는 조건으로 배의 저항을 해석을 한다면은 조파 저항만 나오겠죠. 뭐 그런 얘기들 이 책에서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까지 얘기하면 다 됐나? 네, 그러니까 압력 저항은 점성도 있고 조파 저항도 있다. 이상 유체에서의 압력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삼 장, 그 다음에 사 장까지 하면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쪼갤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배에 대해서 해석을 할 때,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조파 저항 직접 구할 수 있어요? 뭐 실제 배 주위 수면파 높이 다 재면 가능하겠죠. 근데 쉽진 않을 거잖아요. 그렇게 잘 안 해요. 점성 저항 잴 수 있어요?
뭐 가능은 하겠지만은 힘들겠죠. 마찰, 배 표면 마찰 다 잴 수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실제로 배 주위에서 잴 수 있는 힘이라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배 주위에서 뭐 수면파를 다 잰다, 아니면 속도를 다 재가지고 뭐 경계층을 다 잰다. 힘들어요. 뭐 가능은 하겠지만은 뭐 한 사람 늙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떻게 하냐? 전체 저항을 그냥 재요. 배에 걸리는 힘을 통째로 잽니다. 그 다음에 요런 거를 구하는 연구를 많이 해서 옛날 사람들이 낸 식이 있거든요. 추정식. 걔를 가지고 대충 맞춰요. 그러니까 이 배는 마찰 저항이 추정식으로 보면 대충 이 정도겠구나 라고 해서 배의 각 저항 성분을 구합니다. 얘를 직접 구할 수는 없어요. 실제 배의 마찰 저항 구할 수 없으니까 비슷한 걸로 구해놓고 뭐 얘랑 얘랑 차이는 아, 어쩔 수 없어요 라고 그냥 넘기는 거죠. 그걸 이제 사 장에서 정확히 배울 거고요. 삼 장에서는 요런 게 있는데 얘랑 얘를 주로 다룰 거예요. 근데 얘는 옛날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근데 어떤 기준으로 연구를 했냐면 실제 배 형상을 놓고 한 게 아니라 평판이라고 해서 평평한 판을 가지고 걔를 열심히 끌면서 마찰을 쟀어요. 아까 우리가 앞에서 Rankine oval 얘기할 때 그 얘기 했었죠. 평판을 놓고 하면 뭐가 없어져요? 점성 압력 저항이 없어져요. 앞뒤, 얘 물체 자체에 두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없고 되게 평평하기 때문에 앞뒤 압력 차이가 저항에 미치는 영향이 없거든요. 그래서 평판에 대해서 실험도 하고 평판에 대해서 해석도 했어요. 뭐 난류 경계층을 놓고 적분을 한다거나 뭐 등등 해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한 것들을 이제 마찰 저항 추정식으로 냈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마찰 저항의 추정식이 뭐 이런 이런 연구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이 결과식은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점성 압력은 그럼 어떻게 하나요? 사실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이제 배가 얼마나 뚱뚱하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실험적으로 어떻게 추정을 한다거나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어 사 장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되죠. 그래서 삼 점 이 장에서는 별 내용은 없었는데 수식이 없었긴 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내용은 쭉 따라올 수 있겠죠. Rankine oval 먼저 이해를 하시면 돼요. Rankine oval을 놓고 앞뒤에 stagnation point가 있다. 주위 유동이 빨라졌다가 느려진다. 그것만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점성이 들어가거나 수면파가 들어간다거나 하면 점성이 들어가면은 갈수록 유동이 에너지를 잃으니까 마찰로 인한 에너지 손실이 있고 앞뒤에 압력 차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점성 압력 저항이 있다. 그 다음에 이상 유체로 가정을 하더라도 Rankine oval이 지나가면서 수면에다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동력학적 경계 조건을 충족을 하려면은 수면파가 생겨야 된다. 그럼 걔가 생기면서 에너지 손실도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압력 저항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찰 저항은 표면에 수평한 방향으로 뭔가 가해지는 힘 성분들, 전단력을 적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
어, 그런 것들을 주로 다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제 뒤에 삼 점 삼 뭐 평판의 마찰 저항은 요거를 어떻게 구했냐에 대해서 이제 역사적인 얘기들을 좀 할 거예요. 근데 수식은 많이 나오는데 수식 기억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최종 결과식 하나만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뒤에 형상저항 같은 거 하면 잘하면 다음 시간에 점성저항 끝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엔 이제 사 장 모형 시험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저기 출석 칠판 지우는 동안에 여러분들 출석 다시 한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